안녕하세요. 기상청 내일 날씨 예보 분석관 김태형입니다. 내일까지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요. 특히 강풍특보가 발효 중인 경상권 해안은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습니다. 또 제주도는 내일 새벽부터 바람이 매우 강해지며 강풍특보가 발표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대부분 해상에는 풍랑특보가 발효 중이거나 오늘 밤에서 내일 오전 사이 풍랑특보가 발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동해안과 제주도 해안을 중심으로 너울이 유입되겠습니다. 서해 남부 해상을 중심으로는 바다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새벽부터 오후 사이 전라권, 경남권, 제주도에 비가 내리겠고 충청권 남부와 경북권 남부에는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어서 내일 기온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오늘보다 오 도가량 낮겠고 낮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서울 십일 도 이십 도, 대전 십일 도 십칠 도, 부산 십삼 도 십오 도가 되겠습니다. 먼저 특보 현황 보겠습니다. 현재 경상권 해안에 강풍특보가 발효 중으로 매우 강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경북 북부 동해안은 내일 오전까지, 경북 남부 동해안은 내일 늦은 오후까지, 경남권 해안은 모레 새벽까지 매우 강한 바람이 불겠고요. 제주도는 내일 새벽부터 바람이 강해지며 강풍특보가 발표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특보가 발표되지 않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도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많은 비로 지반이 약한 가운데 바람이 강하게 불기 때문에 가로수나 시설물 관리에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제주도 해상과 일부 남해상을 제외한 대부분 해상에서는 풍랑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동해상과 서해상의 특보는 내일까지 유지되는 곳이 많겠고요. 일부 남해상과 제주도 해상은 오늘 밤에서 내일 오전 사이 풍랑특보가 발표될 가능성이 있, 있겠습니다. 특히 내일 오후부터 남해 먼바다와 제주도 해상을 중심으로 물결이 오 미터 이상으로 더욱 높아지며 풍랑경보가 발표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또한 강원 동해안과 경상권 해안, 제주도 해안에는 너울이 유입되겠으니 방파제 등 해안가 출입을 자제하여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서해 남부 해상을 중심으로 바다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으니 해상 안전사고에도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기상 실황입니다. 현재 서해상에 중심을 둔 저기압의 영향으로 비구름대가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위치해 있습니다. 오늘 낮까지 영향을 주던 높은 비구름대는 빠져나가고 대기 하층의 비구름대만 남아있는 상황으로 강수량은 많지 않겠습니다.
다음의 지역에서는 오 밀리미터 내외, 이 지역은 오 밀리미터 미만이 되겠습니다. 경기 동부, 강원 북부, 충남, 전라 일부 지역은 늦은 오후까지, 강원 중남부와 충북, 경상권은 저녁까지 비가 오겠습니다. 내일 또 전라권, 경남권, 제주도에는 비 소식이 있는데요. 이 비는 남, 제주도 남쪽 해상을 지나는 저기압에서 불어드는 동풍과 대기 상층에서 하강하는 북풍이 만나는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번 비는 새벽에 전라권과 제주도를 시작으로 오전에 경남권으로 확대되었다가 오후에 그치겠습니다. 내일 예상 강수량입니다. 제주도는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전남권과 경남권은 오 밀리미터 내외, 충남권 남부와 경북권 남부에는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청 내일 날씨였습니다.